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연꽃같이 가녀린 여성분 한 분이 노크를 하셨네요. 사시는 곳은 지금은 대구인데 저 시골 예천에서 목욕탕을 운영하셨답니다. 그러다가 남편 되시는 분이 2년 전에 돌아가셔서 사별 우울증으로 좀 많이 힘들었답니다. 힘들었고 지금은 대구에 이사 오셔서 오피스텔에 거주하고 계시는데 뭐 아파트는 하나 뭐 저 재개발 들어가 있고 시골에 전원주택 새로 지은 게 하나 있답니다. 근데 그건 이제 뭐 비어져 있는 상태고, 그런데 지금은 이제 오늘 남자친구를 한번 찾아보겠노라고 저한테 전화를 주셨어요. 이분의 사연은 또 어떤가 전화를 한번 연결해 봅시다. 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네.
예, 선생님, 사시는 데는 어디세요?
음, 네. 대명, 대구요.
대구에. 아, 저도 대구인데 반갑습니다.
네. 네.
<laughs> 아, 선생님, 원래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?
네. 58년 개띠요.
58년 개띠 67세에.
네.
네. 키는 얼마예요?
57 정도요.
예, 57 정도? 예, 몸무게는 예?
53kg요.
53kg. 딱 맞네, 비율이. 예.
<laughs> 네.
날씬하시네. 옷도 사 입으면 예쁘겠다.
<laughs>
그지?
예.
취미는 뭡니까? 취미, 음.
취미는 그냥 뭐 집에서 운동도 좀 하고 걷기 운동을 좋아해요.
아, 예, 걷는 거.
예.
예.
네.
술, 담배는 전혀 안 하시고, 예.
네.
네. 아, 그러면 뭐 특기는 없네. 뭐 좋아하는 뭐 악기를 분다거나 뭐 이런 거.
네. 아직 그런 건 없어요.
그런 건 없어요.
음, 살기가 바쁘다 보니까. 예, 예.
예, 예, 그럴 수 있지, 뭐.
네.
그러면 이제 이혼하셨어요? 사별하셨어요?
사별요.
사별, 예. 사별 몇 년입니까?
한 2년, 네.
아, 2년이에. 이제 뭐 좀 사별 우울증은 없었어요?
왜 없었어요? 있었어요.
있었지. 그 사별하고 나면 우울증이 심하다 하더라고요, 다들.
네. 지금은 좋아졌어요. 괜찮아요.
좋아졌어요? 아, 그래.
대구 오고부터 좀 나았어요. 많이 좋아졌어요.
아, 아, 그럼 시골에 사셨어요?
네.
시골 어디에?
저 예천요, 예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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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예천. 음.
예천에서 뭐 하셨어요?
목욕탕이요.
아, 목욕탕 하셨어요?
네.
지금도 하시고 계세요?
지금도요.
음.
예, 아직 정리는 완전히는 못 아직 안 됐어요.
아, 완전히 안 됐어요.
음.
그 인제 목욕탕이 예.
9월 달 9월 달 돼 가지고 할지 안 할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
음. 아, 인제 목욕탕이 없어지는 건 아니고, 아 인제 없어질 예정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
음. 네네. 아, 제가 안 하면 없어질 수도 있어요.
아아아. 코로나 때문에 장사는 안 되지예?
예. 예.
코로나 때문에 음.
숫자도 많이 줄고 그래서 그래요.
코로나 때문에 목욕탕 문을 많이 닫았잖아. 그지?
네네. 맞아요. 음.
그랬어요. 음.
음.
그러면 인제 뭐 아저씨 계실 때도 그 목욕탕 운영하셨네. 그지?
예예.
그 돌아가셔 갖고 혼자 한다고 애 되셨네.
아, 좀 힘들었어요.
힘들었지?
네.
자녀는 몇 분이세요?
남매요.
남매.
예.
출가하셨어요?
예. 다 했어요. 음.
그럼 지금 혼자 사시는 거네.
네.
아, 그래가 인제 예천에서 인제 이사 나오셔가 대구에 사시네. 그지?
예.
대구에 살다 보니까 요 인제 방송하는 거 보고 좀 멋있는 여자 남자친구 하나 사귀고 싶어서.
네.
예.
<laughs>
남자친구를 사귀고 싶어해? 결혼하실 분을 알고 싶어해?
뭐 나는 뭐 두 가지 다 뭐 좋다 하면 가서 살 수도 있어요.
두 가지 다? 응. 응.
예예.
알아보고 그지? 알아보고 좋으면 살 수도 있고 그지?
네. 예예.
음.
음.
그렇구나. 그러면 선생님, 선생님 바라는 남성상은 어떤 분이세요?
네. 예. 그냥 뭐 인상도 좀 첫째 인상이잖아요. 그죠?
첫째는 인상이죠.
인상 예.
그렇죠. 맞죠. 예.
인상도 좀 괜찮고 또 좀
예. 인성도 좋고.
그 진실하고.
진실해야 돼요.
예, 진실 예.
거짓말은 절대로 하면 안 돼.
저는 얼굴에 다 나타나기 때문에 거짓말을 못 해요.
응. 아니, 인제 남자분을 이야기하는데 거짓말을 절대로 하면 안 되고 진실로 다가와야 돼.
예. 예. 네. 그치요.
그지?
예예예. 예예.
진실로 다가와야 되지 거짓말로 그러면 절대 안 되고 만약에 거짓말로 다가온다 하면 저한테 다 이야기하이소.
진실하고 예. 음. 네.
알았지예? 응.
예예.
그러면 이제 선생님 마지막으로
네. 예.
어딘가에서 선생님한테 '아, 이 사람을 내랑 사귀고 싶다.'
네.
하는 분이 있어요.
네.
그분한테 한마디 해 보세요.
예. <laughs> 사귀고 싶다.
<laughs> 음음. 아, 뭐 "안녕하세요.
무슨 말을 해.
나는 어떤 사람인데 저는 어떤 사람이 저한테 전화 왔으면 좋겠습니다." 그러면 뭐 그런 등등 뭐 맛집도 같이 가고 뭐 이런 거 등등.
음. 그래. 음.
음.
저는 그냥 놀면서 그냥 얘기도 좀 오래 그냥 가끔 다녀본 데가 너무 없어 가지고 살다 보니까 그냥 뭐 맛집도 좀 너무 안 가본 데가 많고 또 많이 못 갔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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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집도 가고. 음, 음, 음,
그래 그런 데는 네.
산에도 같이 가고.
그래 뭐 예.
좋은데, 좋은데 뭐, 또 같이 좀 손잡고 다니고.
네.
응, 응.
맞아요.
그러고 싶었어.
그래 뭐 예.
음,
그리고 또 뭐 집에서도 뭐 음식은 또 그냥 하거든 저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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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식당을 좀 하고 이래 가지고 음식은 뭐 예.
아, 옛날 식당도 하셨어요? 그러면 잘해 드릴게요.
음.
빨리 연락 주세요. 이렇게 크게 좀 캐보세요.
<laughs> 예. 뭐 해 달라 카는 거 다 있으면 좀 부탁만 하면 내가 해 드릴 수는 있으니까.
음, 음,
그냥 뭐 <laughs> 그래요.
음. 네. 어서 빨리 오세요.
<laughs>
빨리 전화 주세요. 이래.
<laughs> 저는 <laughs> 아유 쑥스러워요.
아유, 아이가 너무 점잖으셔 가지고 남자분들이 확 달라들겠습니다.
이렇게 하니까. 어. 음. 예. <laughs>
예, 선생님.
네.
오늘 전화 고맙고예.
네.
또 제가 찾으시는 남자분 어, 빨리 찾도록 제가 노력해 보겠습니다.
네. 네. 네.
네, 예, 건강하시고, 예, 예, 수고하세요.
고맙습니다. 네. 네. 네.